터지는 게 최고다. 그게 무슨 이야기냐면요, 웃음을 갑자기 있죠. 갑자기 무슨 유머나 이런 거 딱 귀에 듣고 이렇게 빵 터지는 게 가장, 가장 몸에는 좋다 이 말입니다. 왜 그러냐면요, 이렇습니다. 준비가 된 웃음은요, 준비가 된 웃음은 15초가 웃어야 NK세포라는 세포가 생깁니다. 최소한 10초 이상 웃어줘야 돼요. 그러니까 보세요. <laughs> 이렇게 웃기 시작할 때는 엔돌핀만 흐르면서 NK세포라는 그 세포, 암세포를 죽인다는 그 NK세포가요, 나올 것 말고 야 나갈까 나갈까 나갈까, 우리말로 부산말로 전준다 이 말입니다. 나갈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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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합니다. 그런데 여러분, 빵 터지는 웃음은요, 한 방에 NK세포가 배출이 팍 돼버립니다. 그걸 아셔야 됩니다. 제가 왜 이 유머를 갖다가 좀 세게 딱 그걸 던져주냐면은 그렇게 빵 터지라고 내가 던져주는 겁니다. 근데 빵 터지는데도 빵을 먹어야 되는데 국수를 먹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. 어떤 어머니 한 분이요, 집에 가서도 안 잊어먹기라고 빵 적어놨는데 손바닥에 빵 적어놨어요. 집에 가가지고 이래 쳐다보니까 빵 적어놓고 적어놨는데 아까 내가 무슨 배우면서 적어놨는데 많은 거 도저히 모르겠는 기라. 그래서 아, 이거 빵을 뜯어먹으면서 웃으라 했는가 싶어서 파리바게뜨에 빵을 식빵을 사다 빵 뜯어먹으면서 웃었다 하는 사람이 있어요. 여러분, 빵 터지게 웃는 건요, 딱 있다가 그렇게 하시면 돼요. 여성분들은 그게 잘 되는데 형님들 제발 부탁입니다. 남자분들요, 그냥 여기 왔을 때는 무게는요 나가서 잡으시고 여기서는요 어깨를 이래가지고 보지 말고요, 어깨를 일단 내려보세요. 어깨가 이렇게 무거운 소리야. 어허허허 어허허 이러다 하면 효과를 못 받아간다 이 말입니다. 진짜입니다. 그러니까 어깨를 좀 내려가지고 아까 오성대 선생님 봤죠? 오성대 선생님 봤죠? 흐들흐들하게 <laughs> 약간은 어깨에 진짜 힘을 딱 빼고 해야 됩니다. 정말로 제가 왜 이런 이야기들을 드리냐면 암이라는 병들은요, 정말로 우리 어머니들 죄송한 이야기지만요, 65세, 70이 되면은요, 그때부터 완전 단골로 찾아오는 게 암이 됩니다. 단골로 찾아온다요. 10명 중에서 4명이, 10명 중에서 4명이 암에 한번 걸려보고 사람이 죽는데, 암에 걸리는 이 4명 중에서 3명이 60이 넘어서 걸린다는 사실입니다. 그 3명 중에서 70이 넘어서 걸리는 사람이 또 두 사람이다. 이 말, 3 중에서 둘이는 70이 살린다 이 말이에요. 그러니까 그걸 안 걸리기 위해서는 자꾸 웃으라 할 때 웃으라 이 말입니다. 그러면 병원을 뭐 보고 사느냐? 병원은 아이고 그래 웃으라고 다 안 걸리면 병원은 뭐 먹고 삽니까? 그래서 내가 병원에다가 이야기를 했어요. 아무리 웃으라 해도 안 웃고 있는 사람이 서너 명 있습니까? 그게 걸려가지고 중이 사기 이게 뭐 지랄하고 안 웃어도 돼요.